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주제는 신장에 관해서 제가 예전에 이걸 한번 소개해 드렸더니 그분이 몸이 항상 부종이 있어서 몸도 붓고 소변을 보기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걸 한번 끓여 먹고는 소변을 오 리터 주전자에, 그분 말씀으로는 요강으로 하나를 볼 정도로 많은 소변량을 봐서 정말 고맙다고 했던 기억이 나서 제가 오늘 회향이라는 식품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회향이라는 거는 생긴 거는 꼭 벽시처럼 이게 대회향도 있고 소회향도 있는데 미국명으로는 주로 이제 펜넬이라고 많이 합니다. 중국에서는 시라라고도 부르기도 하고요. 특히 이태리에서는 이게 요리 재료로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아마 치노키오라고 제가 들었던 것 같아요. 이 회향을 실생활에서도 이걸 잘 활용하시면 이게 꼭 신장 기능 외에도 있잖아요. 갑자기 그냥 장이 꼬일 정도로 장경련이 일어날 때 아주 직방으로 바로 효과가 있습니다. 그 진통제 드신 것부터 바로 효과가 있는 게 아마 이 회향에는 아네톨이라는 성분이 진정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입냄새 심하게 날 때도 이거 매달 씹어 보시면은 입냄새가 싹 사라진 걸 느낄 수 있고요. 약명에서도 회향, 돌아올 해자, 향기 향자, 뭐 썩은 간장이나 이런 것에서 이걸 뿌려두면은 원래 향기로, 원래대로 돌아온다 해서 돌아올 해자, 향기 향자, 회향이라고도 하는 거거든요. 그런 진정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생리통이 일어난다든지 아까 말씀드린 장경련이나 복통이 일어날 때 드시면은 바로 직방의 효과가 있습니다. 또한 이게 부작용이 약간 있을 수 있어요. 특히 알레르기 체질이라든지 임신부들은 절대 이거 자궁을 수축을 하기 때문에 임신부들은 이걸 드시면 안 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. 임신부들은 피해 주시고요. 제가 오늘 꼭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몸이 부종이 심하신 분들, 신장기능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은 이거 아마 인터넷 보면 동호회도 있을 겁니다. 이 펜넬 차 동호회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. 제가 끓이는 법하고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게요. 이걸 활용해 보시면 몸이 붓고 신장 기능 약한 데는 만성 신부전증을 하여간 완치했다는 분도 기록에 나온 거 보면 분명히 도움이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. 이제 이게 또 약간의 약성이 강하다 보니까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암 환자분들이나 이러신 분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이거를 이제 집에서 활용하는 방법은요, 이 주성분이 아네토라는 기름 성분이다 보니까 벽시처럼 생겼는데 물에 담궈 보시면 거의가 다 떠요. 물에 뜨는데 이물질이라든지 안 좋은 성분들은 물에 가라앉습니다. 그래서 물에 떠 있는 부분들이 이제 최상급 회향 품질이 가장 좋은 거예요, 그게.
그거를 이제 채로 걸러서 그 부분만 쓰셔도 될 거예요. 이게 뭐 가격이 이렇게 비싸지도 않아서 떠 있는 부분만 흐르는 물에 씻어 가지고 프라이팬에 볶게 됩니다. 약한 불로 볶으시다 보면은 노릇노릇하게 이제 볶아지는데, 이게 볶을 때 향이 굉장히 강하게 일어나요. 그래서 꼭 환풍기 틀어 놓으시고 하신 다음에 이제 볶아 놓으셔 가지고 그거를 뭐 신장이 안 좋으시면 그냥 씹어 드셔도 되는데, 이걸 보리차처럼 끓여서 드시면 끓일 때 그 향이 집안에 은은하게 퍼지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신장이 안 나쁘신 분들도 드셔놓으시면은 입안도 항상 상쾌하고, 특히 소화 안 될 때는 소화제로서는 이거 뭐 아주 직방이기 때문에 물 끓이시 귀찮으시면 볶아놓은 상태로 그냥 몇 알씩 이렇게 씹어 드셔도 소화 안 되거나 하면 바로 효과가 나타납니다. 음용수로 해서 드셔도 되지만 이걸 또 텃밭이나 이런 화분에 몇 알만 뿌려 놓으셔도요 금방 잘 자라요. 이게 지금 판매되고 있는 게 거의 인도나 중국에서 들어온 꽃도 이게 노랗게 아주 조그마해요. 좁쌀만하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굉장히 조그만 꽃인데 앙증스럽게 조그만 게 확 피면 또 굉장히 이게 보기 좋습니다. 어쨌든 회향은 요리에 특히 많이 쓰는데 중국 요리나 인도 요리에는 거의 많이 들어가요. 이 향을 싫어하시는 분은 회향물을 끓여 놓으셔도 어떤 분은 아 이렇게 좋은, 정말 좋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는 반면에 또 어떠신 분은 토할 것 같다고 구토를 불러일으킬 정도로 또 거부감이 터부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각자 취향에 따라서 아마 하여간 비린내 이런 거는 굉장히 확실하게 잡아줘요. 돼지 수육 있잖아요. 돼지 수육 삶을 때 이걸 한 줌 정도 넣고 삶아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 누구나 놀랄 정도로 비린내 거의 하나도 안 납니다. 돼지 잡내가 거의 없고 수육 삶아 놓으면 그 고기 맛이 정말 좋아요. 그래서 수육 삶을 때는 아주 이거는 필히. 그래서 이거는 한 봉지 정도 집에 있으시면은 여러 가지 요리에도 이렇게 쓸 수가 있고, 특히 아까 말씀드린 복통이 심하다든지 그건 가끔 일어날 수 있잖아요. 소화가 안 될 때라든지 그럴 때 쓰시면 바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. 특히 신장이, 오늘 제가 이 영상 주제도 사실은 신장으로 잡았던 게 신장에 그렇게 좋은 건강식품들이 없어요. 신장이 굉장히 난치성 질환이다 보니까 투석을 한다든지 상당히 사실은 고통 속에서 살아야 하는 게 신장에 관한 질병이거든요. 그렇게 심하지 않고 몸이 부을 때는 회향은 굉장한 아마 도움을 드릴 걸로 생각이 돼서 오늘 이 회향을 주제로 해서 잡아봤습니다. 여러분들 바이러스 특히 조심하시고 항상 평안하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